네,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이제 다이아 테란분 상대로 일 분 쉬었다가 게임을 시작해서 이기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랜만에 진행하는 컨텐츠인데 상대분은 이제 다이아 테란이시죠? 일 분 동안, 아이고, probe 눌러버렸네요.
행운을 빕니다.
다시 취소한 다음에 일 분 동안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다가 일 분 후부터 딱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딱 일 분 후부터 게임을 시작해가지고 이기기 한번 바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분 동안 좀 심심하겠네요. 자, 이제 게임 시간 오십칠 초, 오십팔, 오십구, 일 분, 다 일 분 됐죠? 자, 이제부터 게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분 쉬었다가 시작해가지고 다이아 테란 이기기. 자, 지금부터 바로 시작해보죠. 이게 공허의 유산부터는 제가 건드리지 않아도 초반에 일꾼들이 자원을 자동으로 캐잖아요. 이래가지고 이거는 건드리지 않았기 때문에 자원 엄청 많이 쌓여있어요. 거의 칠백 같은, 칠백 가까운 자원이 쌓이기 때문에 초반부터 좀 게임을 수월하게 할 수 있겠는데요. 자, 가스통도 지어주고요. 정찰도 가보죠. 원래 이때쯤이면은 이제 테란은 좀 많이 발전해 있을 텐데, 과연 이 테크 차이와, 테크 차이와 자원 차이, 뭐 다양한 차이가 있겠지만은 어떻게 극복해 나갈 것인지. 상대분도 이제 완전 부실골 이런 분이 아니라 다이아거든요. 과연 제가 일 분 쉬었다가 이길 수 있을지. 솔직히 저도 자신은 없네요. 한번 지금 처음 찍는 영상인데, 어, 일 분은 조금 쉬면서 무리인가 싶기도 하고 하지만은 일단 한번 무모한 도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자원은 많이 쌓였기 때문에 투가스 먹죠. 뭐 여기서의 빌드 최적화는 지금으로서는 별로 의미가 없죠.
거긴 아니죠.
일단 지을 수 있는 거 다 지어놓고, 테란은 지금 뭐라고 있을까요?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서 사신 뛰어오네. 자, 그럼 지금 당장이 문제. 저 사신을 어떻게 막을 것인가. 이제, 이제, 이제 올라가거든요.
공력전이 뭔지 알죠?
자, 이거 두들기면 일단 사신 오겠죠?
그 안에 배치.
자, 이거 두들기면은 사신 일단 몇 초라도 이렇게 잡아놔야 돼. 그럼 이건 연결체 지읍시다.
잘 보고 소환해 주시면
그래도 돈이 많이 쌓이, 쌓였기 때문에 바로바로 제가 건물을 쭈루룩 다 지을 수 있어요. 물론 일꾼도 못 찍었기 때문에 평소보다는 좀 가난하겠지만은 그래도 이렇게 지어주면서 빠르게 따라가주죠. 자, 일꾼 한 질럿 한 마리 나왔고요. 뭐 일 분 쉬어도 생각보다 근데 부유한데요? 돈을 캐서 그런가? 돈을 안 캐면 진짜 힘들 것 같은데 돈을 캐가지고 왔다. 우리 집에 왜 왔니 왜 왔니 왜 왔니. 자, 저는 투가스 먹고 있어요.
적 공격 모르나요?
투가스.
모르면 맞아야죠.
초반에 돈이 많아가지고 그냥 막 지었거든요.
가스 조심.
우관까지. 제 비록 우필패지만은 이런 상황에는 또 우관이죠. 어? 뭐야 뭐야 싸워 싸워. 아, 아깝다. 어, 이렇게 되면은 여기서 싸우고, 어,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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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킬마 킬마. 어, 아, 킬마. 아, 이거 내 컨트롤이, 아, 여기서 이런 컨트롤 잡을 수 있는데, 어, 내 발컨이 쩔었다. 이거는 제 발컨. 제가 컨트롤 좀만 잘, 잘했어도 좀 욕심이 나는 그거였는데 잡지 못했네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적과 마주쳤다.
해주고서 광전사 일로 올라올 수 있으니까 여기도 지어주고,
거긴 소환 못해요.
자, 여기도 해주고. 아, 이건 probe 길막을 좀만 잘했어도 저 사신을 딱 잡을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좀 아쉽군요. 대신에 이것도 완성됐고, 예언자. 자, 이렇게 예언자까지만 내어, 나와주면은 저 초반 저 일 사신이 무서웠거든요.
영광을
아무래도 제가 다른 게 좀 더 천천히 나오기 때문에 저 일 사신이 무서웠었는데 일 사신을 잡은 상황이라면은, 네, 이렇게 큰 피해 없이 몰아냈죠.
우리가
생각보다 큰 피해 없이 몰아냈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조금 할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오간원형 근데 거의 쓰레기 정도의 <laughs> 실력이기 때문에 아직 안, 안심할 순 없어요. 하지만은 이렇게 다 예언자 출발하고요. 자, 가자 예언자. 두 개 찍는다. 보내. 광전사 하나 찍었기 때문에 같이 그냥 찔러주자. 찔러주면서 관문도 그냥 늘려주죠. 관문도 늘려주고,
운명의 전투대를
이거는 상대 놓치고 있는 것 같은데. 어, 다이아에, 오,
우리가 전진한 차원의
상대는 제가 쉬었다는 걸 몰라요.
연구 꼭!
저긴 예언자가 딱 봐도 누가, 어? 저긴 딱 봐도 지뢰가 박혀있는 것 같고.
운명은 결정돼.
그래서, 오, 어이구, 어이구.
미래가 곧 우리 운명의
여기서 해주면서, 어이구, 어이구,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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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야죠. 어이구, 어이구, 아니에요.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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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첫 번째 차소는 굴하지 않으리라.
그래서 저도 삼땡이라는 걸 이렇게 가져가주면서
가스는 점검이 필수.
예언자 운영 못하기 때문에 더 조심해야 돼요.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세간도 늘려줬고요.
수정탑 막히면 미래가 없어요.
삼땡이도 가져가주면서, 그래서 운영, 운영만 이제, 운영만 넘어간다면은 중후반까지만 이렇게 질질 끌질 끌고 나가가지고 시간만 버티고 버틴다면은 제가 나쁘지 않거든요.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이미 이렇게 삼땡이까지 타이밍 왔으면은 충분히 역전 가능하다고 봅니다. 또 이게 예언자로 흔들지 않았습니까? 흔들흔들. 이게 상대가 제일 일 분 쉰다는 걸 알고 있다면은 되게 그거를 집요하게 물고 늘어지면 이기기 힘들 수도 있는데 상대는 그걸 몰라요.
광물 대...
그렇다면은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해볼만하죠. 올라가지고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어, 아, 이거 온다, 온다, 온다.
지시하라.
해방선이네요.
운명의 시 을 드러내 인도하라.
여기서 대기 타주고 있다가 혹시 와주면은 바로 혼내줄라 그랬는데, 어,
광물이 부족합니다.
델람의
탐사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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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탐사정 지켜야 돼요.
감히 나 불사조도 있는데 어, 너무 대놓고 오는 거 아닙니까? 이러면서 뭐 보통 의료선이 같이 떨어지면서 양방으로 하던가 뭔가 해줘야 되는데 이렇게만 해주면은 막기가 그렇게 어렵진 않죠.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업그레이드 돌려주고 여섯 개 돌려주고요.
설마 확장 기지는 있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두 개.
엔나
이제 불사조는 한 개 정도만 더 찍어주죠. 여기 삼땡이 돌려. 이렇게 시야 돌려주고,
이 징조는
이제 예언자가 두 개 있기 때문에
자랑스럽게 섬기리라.
이제 시야를 좀 넓게 볼 수 있어요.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돌려주고,
우리는 아는 때를
자, 이제 합법적 맵핵.
광물이 부족합니다.
합법적 맵핵 갑니다. 계시라는 예언자의 개사기 스킬이 있거든요.
광물
뭐 개사기까지는 아닌 것 같지만은 매우 좋다고 생각하는 스킬. 예언자 존재의 이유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살아있으면은 계속 일 인분은 해주는 그 스킬 바로.
일렬로 늘어 어떤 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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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존재의 이유라고 했다 바로 죽어버리기. 이래서 내가 예언자 중간을 잘 안 써. 하지만은 아, 예언자 이거 마나도 풀이었는데 죽은 거 매우 아프군.
영광.
근데 삼땡이도 제가 빠르고요. 이미 게임은 뭐 뒤집어졌다고 봐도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뒤집어졌다고 봐도 이상하지 않죠? 자연스럽게 뒤집어져 있어요. 뭐 딱히 엄청나게 큰 일이 일어나진 않았지만은 보면은 자연스럽게 제가 또 할만해진 상황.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말.
삼땡이는 제가 무난하게 가져갔고요. 좀 위험한 타이밍은 다 넘, 넘어간 것 같죠? 그렇다면은 예언자 잡힌 게 매우 아깝긴 하지만은 여기서
예언자는 이
업그레이드.
예언자 하나 더 눌러줘가지고 얘는 진짜 오랫동안 생존만 한다. 이것도 눌러주고 또 분광기 아니겠습니까? 토스는 분광기.
굴하지 않
이거 아니고 이거. 그 다음에 거신 스플래시 유닛이 필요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라자 미래가
어휴 온다. 어 저렇게 따라오면은
광맥이 바닥났습니다.
어떤 걸
그렇지. 오 스팀 빨았어, 스팀 빨았어. 근데 상대가 그게 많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해방선 안 눌렀나요? 그래서 잠시 빼주고
탐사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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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탐사정 지켜야 돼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하나하나 막죠. 어 이거 그거네요. 상대가 지뢰가 아니라 해병이에요. 하지만은 여기서는 이걸 꺾어주고
작동.
스플래시는 안 맞게 해주면서 자, 여기는 이제 모선핵으로 막았고, 여기는 이제 들어주면서 여기서는 어이구, 중간에 무빙을 때리긴 했지만은 그래도 불사조만 예언자만 잡, 어이구, 어이구, 살짝 위험할 수도 있겠는데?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그게 없으면은 결국은 이거는 잡히거든요.
광물을 다 써.
첫 번째 자손은 굴하지 않
결국 그 뭐냐, 의료선이 없으면은 상처를 치료해줄 사람이 없죠. 상처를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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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여기서 또 이게 대박이? 대박까지 터트려주면은 저는 너무 기쁘죠. 이거는 돌려주고요. 또 돌려주고. 이렇게 한 대 막았으면은, 이렇게 한 번 막았으면은 다시 하나 더 지어.
거기 맞다고 생각하세요?
그러면서 자원을 하나 더 가져갑니다. 얘는 왜 여기 있죠? 이렇게 가스 캐주고, 아이고, 가스캐라니까 우, 우관에 붙어 있었구만. 여기서 논뺑이 까고 있어, 여기서. 자, 이렇게 지어주고, 거신. 이제 거신 나오고부터는 좀 안정적.
광, 광맥이 없이
업그레이드 보면 일, 일업. 하지만 저도 이제 일, 일업.
광물이 없게
적과 마주쳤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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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그래서 들어가주면서 여기도 이렇게 동시에 견제해주면은 다이아에겐 신세계일 거예요. 이렇게 견제해줍니다. 저렇게 무빙 찍어놓으면은 쟤네들은 알아서 잘 싸워요. 그렇게 많이 보지 않고 있어도 쟤는 알아서, 알아서 잘 싸워줄 거라 믿습니다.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찍고서 진짜 중요한 건 얘네죠. 진짜 중요한 거는 이러면서 분대병력의 움직임이 중요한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분대병력 이럴 때는 그냥 소환해줄 필요 없었는데 굳이 소환해줘도 되겠는데요? 제 정신 못 차리고 있죠? 그러면은 어이구 어이구, 불사조 제, 제가 불사조 흘려버렸는데 이렇게 하지 않고서, 아이고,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이건 제 실수가 좀 컸지만은 이러면서 제가 가스가 남잖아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이렇게 템까지 가주면은 저는 이제 안 집니다. 템까지 가지고 의료선 갔다가 오네요.
사실 요거는 저 정면을 싸, 먼저 싸, 시비를 걸고 그 다음에 저기 정면 신경 쓰고 있으면은 저기에서 추가 소환했으면은 테란분이 오 깜짝이야 하고서 어느 순간 개 털려있는 그런 상황을 보실 수 있었는데
연구 완료. 광물을 다 썼는데 우리 지는 거 아니죠?
거기까지 안 나왔네요. 사업은 눌렀고요.
광맥이 바닥났습니다.
감시탑을 굉장히 제가 먹고 싶어요. 네, 감시탑 욕심 좀 있는 편이거든요.
설마 확장 기지는 있죠?
자, 꿀말 먹고.
교전 개시.
꿀말 어디서 꿀말을 먹어? 꿀말 이렇게 불사조를 이렇게 들어버리면서 불검은 불사조한테 상대가 안 되죠. 때릴 수가 없는데. 근데 상당히 안 죽네요. 그러면서 여기도 추적자 뽑아주고 이제 이것까지 완성되면은 와, 개세집니다.
광물을 다 지는 거 아니죠?
프로토스 조합의 완성. 그분이 온다. 터트려주면서 병력은
교전 개시.
어휴, 해방선이 또 오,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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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한데요. 살짝 위험한데요.
광맥
하지만 추가 소환되면서 추가 소환되면서 사실 거신이 너무 없다 싶었더니 여기, 여기 있었구나.
설마
추가 소환되면서 막을 것 같긴 해요. 자, 여기서 거신들이 놀고 있었구만. 그럼 안되지. 가스 너무 많이, 너무 많이 남았고요. 그래서 하나 더 먹어주고 여기서부터 이제 진짜
잘 보고 소환해 주시면 안 돼요?
집정관도 뽑아주고 이제 업그레이드도 제가 앞서 걸로 예상됩니다.
연
파수기나 찍어주고
광물을 다 썼는데 우리 지는 거 아니죠?
그 다음에 상대가 이제 해방선을 모아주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올라가주고요. 제가 우관으로 출발했기 때문에 폭풍환도 느리지 않게 나올 수 있어요. 공간. 그 다음에 관문이 좀 부족하네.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이거 하나 뽑아주고 그냥 관문 이런 데 막 지어, 지어버리자 그냥.
거긴 맞다고 생각하세요?
어휴, 상대 많아요. 살짝 빼자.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맥이 바닥났습니다. 아, 이걸 못 보네요. 광물을 다 썼는데 우리 지는 거 아니죠? 설마 확장 기지는 있죠? 광물을 다 썼는데 에너지 up하고 power up!
오오오오, 아찔한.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상대 설마 저 해방선 저걸로 개기는 건가요, 설마? 해방선 한 개 있는데요? 상대 업그레이드 이요?
광맥이 바닥났습니다.
이거 스톰에 딱 지져버리면은 스톰!
간헐천이 바닥났다고요.
스톰 샤워 한번 해주고서 마무리는 광전사 눌러가지고 가주면은 끝나는 각 아닌가요? 보내주고서 이렇게 그냥 보내주면은 얘 이렇게 딱 두 개 들어주면은 불검은 어이구 어이구 한 마리밖에 못 들었네요. 하지만은 찍어주고
광물 대출은
추가 병을 뽑아주고 자 갑시다. 하나하나 이렇게
설마 확장기지는 있죠?
가스가 많은 건 뭐 이렇게 템 찍어준 다음에 저기 여분템이 될 수도 있고 뭐 당장 갈 수도 있지만은 여기서 이렇게 점사.
광맥이 바닥났습니다.
그래서 뭐 해방선이 모일 일도 뭐 탱크를 모아주네요.
에너지 up하고 power up!
탱크를 모아주고 있지만은 앞전멸까지 해서 이겨주면은 일 분 쉬고 승리하기 성공할 각 나오죠. 딱 거저주면은 상대는 제가 일 분 쉬고 시작했다는 걸 알게 되는 순간 절망에 빠질 거예요.
거긴 맞다고 생각하세요?
그래서 이렇게 딱 후반만 중후반 운영까지만 오게 된다면은 괜찮은 싸움을 할 수 있겠네요. 이렇게 하면서 여기는 이제 이기는 각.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그래서 아이고 이제 여기 딱 두 마리를 눌러가지고 자 갑시다. 이제부터는 뭐
간헐천이 고갈됐습니다.
돌아왔죠. 상대 스팀을 빨아도 치료해줄 사람이 없어요. 치료해줄 사람이 없어요. 지지! 이렇게 해가지고 일 분 쉬고 이기기 성공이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